네, 스님.
감사합니다. 우와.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누가 초인종을 누르는 거예요. 초인종도 띵동 이게 아니고 띠게 띠게 막 띠게 막 이렇게 눌러요. 그래가지고 뭐지? 뭐지? 하면서 친구들한테 카톡으로 너희야? 이렇게 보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혹시 청소하시러 오셨나? 해가지고 클린? 이렇게 했는데 이 케이크를 주셨어요. 하, 진짜 너무 감동이야. 진짜 아침부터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아져가지고. 뭐야? <laughs> 아, 우와, 고마워. 와, 야, 최고야.
아니 나는
너무 행복하다.
난 너가 눈치챈 줄 알았어. 우리끼리 계속 속닥속닥거리면서 뭐 준비해가지고.
진짜 속닥속닥 거렸어?
내가 모른다니까. 모른다 했지. 아,
아, 아니 너희가 이 케이크를.
아 나?
어.
우리 검색해. 웃기는 애가 아니고.
이거 지금 읽어봐도 돼?
어, 근데 별 말이 없어. 별 말이 없어. 내가 내가 그거 너 화장실 가는 데 있어가지고 결말을 쓸 수가 없었어.
이거를 내가 골랐다는 사실 잊어버린 게 너무 웃기다.
나는 나는 카드가 없어서.
얘도 내가 카드 두 개 니네가 뭐 골랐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보여줬거든, 도원이한테.
기억이 안 나는데?
뭐가 네가 고른 거야? 했더니 모르겠는데 <laughs> 자기도 모르겠대. 근데 딱 봐도 뭔가 이게 네가 고른 거고 그게 도원이가 고른 거야.
근데 귀엽긴 해. 엄청 귀엽긴 귀엽다. 엄청 귀엽다.
그거 작년에 고른 거야. 이건 뭐야?
나 집에 카드가 없어가지고 한국에 쓰고 오려고 했는데.
어, 아 그거 우리 집 비밀번호.
이거 왜 <laughs> 적어놨어?
<laughs> 내가 이번에 여행 오기 전에 바꿨거든.
아, 까먹을까 봐 거기 적어놓은 거야?
아니 근데 실제로 까먹 실제로 까먹어서 내가 여행 오는 아침에 있잖아.
휴대폰에 적어놓지. 응, 응,
까먹었어. 그러니까 그거 아침에 바꿔놓고 쓰레기를 버리고 딱 왔는데 문 앞에 우두커니 나 혼자 이렇게 휴대폰도 다 안에 집어넣고 있잖아.
응.
물 닫아가지고.
어, 어떡해?
그래가지고 내가 다시 가서 열었어.
대박이다.
미쳤다.
우유 냄새 난다.
저 초코 새우 같다.
진짜네. 가질래. 뭐야 무서워.
여기 그냥 아예 바다 쪽 view는 백성들 시간 알려준다고.
근데 좋.
아,
너 한약 먹는 줄 알았다.
허리. 무슨 맛이야?
근데 초코 우유인데 근데 우리가 아는 초코랑 조금 다르고
이부프로펜 에드빌인가?
코가 그런 맛 나.
그 멸균 우유에 코코아 탄 맛인데.
어, 그 느낌 딱 난다.
예은아, 얘, 예이나
아, 아.
얘나 먹어봐.
마셔봐.
야, 부루펜!
<laughs> 팍 던지고 안경 팍 벗고
와, 박력.
이렇게 잤어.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렌즈 빼고 이게 자
그 약간 본능이었나 봐. 아, 렌즈 빼야 돼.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느껴졌어. 아 그거?
오백 밀리리터를 하루 동안 마신다니까?
야, 나 오백 밀리리터 아침에 일어나면 원샷 때린다니까.
나 그거 하루 동안 마실 수 있어. 근데 물 약간 질려.
맛있지 않아?
아, 그냥 마실 생각 자체.
물은 맛이 없지. 이 정도 먹을 수 있지?
그래.
근데 나 사실 물 잘 안 마시는 이유가 물배가 너무 많이 차서 잘 안 먹어. 어? 니네 카페에서 음료수 하나 마시면 화장실 가?
넌 나의 사랑이 된다. 어, 너 가는데?
니네 안 가던데? 한 번 가지. 나
난 원래
한
네 번
반반이
번.
가.
너 왜 이렇게 많이 가?
가끔 새, 새물 오기 전에 이거 끝내달라고 해서 끝내줬어.
아, 없으니까. 다 거기 근처에 있어.
아, 그런데 해산물 한번 먹어보고 싶어. 거기는 뭐 맛조개,
맛조개.
어,
아,
맛조개, 맛조개 파나?
거기
코끼리 조개?
있어, 있어, 있어?
있었다고 말해. 응.
그럼 거기 가자.
그거는 무조건 먹어야 된다고 했어.
거기 가고 나중에 망고 빙수를 너희에게
진짜 잘하네.
원 망고 김도원 망고.
올해 생일 선물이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남을까 봐 이러는 거야.
맞아.
어, 냉장고가 에바라.
근데 맞아.
그래서
냉장고가 짱짱하면 큰 가서 좋던데.
진짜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아 그래 뭐 가게 어, 이거나 이거 해볼까? 뭐가 나을라나?
근데 나는 풍구 나 아 무코도 예쁘네.
이렇게 좀.
체육 선생님이 그때 선수해보라 하지 않았냐? 뭐 하는 거? 그 유연성 테스트 있잖아. 그 앞으로 이렇게 쭉 걷는 거.
아, 얘 왜 이렇게 쓸데없는 거 기억?
예쁜 거 같아.
너네 너네 반만 섞어봐라. 얘는 너무 기억을 못하고 얘는 너무 오만 걸 다 기억해. 그래도 예은이 요즘에는 기억 좀 잘하는 것 같아.
어? 진짜로? 아닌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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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넘어가라.
근데 사실 나도 사실 나 저거 들으면서 내가 뭘 기억했지? 근데 아 도원이도 가지고 가려나?
돈이? 어, 돈이 작은 새 어딨어? 돈이 작은 새.
와 진짜 다시 봐도 귀엽다. 이제 우리 나갈 거지?
이렇게 많이 하잖아.
올 예인이 오! 일로 와, 다들 모여. 아, 다들 모여.
나 뭐 신었지?
불 끄세요.
와봐. 진짜. Thank you.
Three.
무슨 말이야? Yes. Look so cool이 제일 좋았다.
Okay. Làm market.
아, 예.
아, 단마켓. 오케이. I got it.
Ah, you got it?
<laughs> I got it.
Okay. Ta hả?
Come on.
Come on. Have a nice day.
여기에서 나 저, 여 신형 건물이 어디?
담시장에 왔습니다.
인형이 네모난 거고 저 동물 모양은 구형이야.
네모난 거야?
위에 위에 그래? 내가 진주 많이 사는데 다 하얀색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시원하다 진짜. 너무 괜찮은데?
맞지 맞지.
응. 하얀색. 하얀색 너무 예쁘긴 하다. 그잖아.
야, 경기도 나짱 스타필드래.
일 층에 있대, 일 층.
어, 좋다.
일 층 안쪽이래.
잘 둘러봤다, 근데.
근데 이게 이거보다 이 다른 게 더 예쁘지 않아?
응, 난 짱.
뭐라고 물어보? <laughs> 한국말로?
<laughs>
망고를 말하고
헛진가 아니.
역시 홍보가 중요하긴 해.
아, thank you.
아, 진짜 달아, 진짜 달아.
있었거든? 두 개를 더 원래 있던 데서 두 개를 더 넣어주시.
음.
야, 이거 진짜 이쁘다.
어, 진짜 예쁘다. 인정. 너 먹어.
이거 너 먹어. 너 먹어. 너 생일이니까 이쁜 거 먹어.
<laughs>
써서 그래.
맛있, 맛있어?
우와, 너 먹었어?
응. 음. 그냥 고소해.
음.
이거 근데 좋다. 친환경이고. <laughs> 이거 할 거야.
와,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언니가 정성스럽게.
아, 나 감동이야. 나 이런 영상 너무 좋아해. 진짜 고마워. 나 오늘 아침 진짜 감동이었어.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구만. 팔십팔 번이가 돼도 말해줄 거지?
나트랑에다가
팔십팔 번이가 돼도 야, 나 스물여덟 때.
<laughs> 갑자기. 와, 색깔이 예쁘다, 근데. 근데 담배를 피시네.
흑생강 영어빵. 예.
아빠를 위한 선물. Thank you. 까만. 얘는 좀 힙합이야.
어, 얘네 왜 이렇게 다 힙합이야?
나는 힙합 말고 좀 예쁜 거.
아니, 한국 가면은 물가 높아가지고 못 사.
감사합니다. 까만.
곰돌이를 샀습니다.
<laughs>
뭐야? 알 것 같다고 했어, 나는.
나 원래 아니 나 알 것 같으면
정말 귀엽다. 정말 마음에 든다. 정말.
김가네가 있는 거.
어, 맞네?
꽃나무 옆에 김가네.
실화냐? 이십사 시간인데?
여긴 한국이잖아.
이런 집은 좀 잘 사는 데겠지?
그렇지 않을까? 되게 예쁘다.
아, 이거 있네. 맞죠? 맛조개 마늘볶음 먹는
와, 맛조개 마늘볶음 맞아. 올라갈까?
어.
그러면은 우리 맛조개 마늘볶음 시키자.
난 이게 더 좋아.
좋아.
밑빵하고.
좀 이따 되게 맛있는 냄새나.
공항?
아니, 이분 진짜 서비스 진짜 대박이다.
공항?
어, 공항, 공항에 생일 축하한다고 메시지 보내주신다.
이 아저씨 그래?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맛조개 마늘볶음.
그냥 먹어야
어때?
음.
뭐 찍어 먹었어?
그냥 먹을래?
그냥 먹어. 맛있다. 근데 모래가 씹혀. 얘가 앉았으면 좋겠다. 어, 앉았다.
맛있다.
음.
맛있어.
갑자기 맛있나?
맛있어.
이거는 소스 안 뿌려도 간 맞아?
진짜 좋은 것 같아. 응, 어, 이거 맛있다. 어, 음. 살짝 비빔밥에 고추장 안 비벼 먹을 때 그 느낌일까?
비빔밥인데 위에 야채만 건져 먹고 있어.
아, 흘렸다.
어, 그러니까. 아, 썩어야 된다면서.
아니, 근데 난 이게 뭔지 보려고 했는데.
조개 존맛. 음, 음, 진짜 맛있다. 왜 추천해준지 알겠다. 음. 야, 이거는 한국에서 먹어도 맛있고 여기서 먹어도 맛있는데 진짜 회사 옆에 있는 데가 이게 진짜 맛있어, 상추에서.
네 개나.
고마워. 그게 맞다. 진짜 허니버터 맛이야.
이거는 살짝 버터 같나? 이거는 진짜 허니버터 맛 나.
최고의 맛.
영국에 가면
잔소리해서 미안한데 그거 그러면 안 돼.
안 돼.
예인아, 너 운동도 하고 문 밖으로 나서기.
안 먹어도
진짜 배불러서 기분 좋다. 주물 다 받은 거죠?
그런 게 진짜 많아.
아니야, 탄맛 나.
아, 아, 우리 거 왔어.
귀여워.
어, 너무 예쁘다.
야,
우와, 너무 예뻐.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아보카도 아니면 어떡해? 나 아보카도 좋아해.
진짜 너무 예뻐.
아보카도 맛있지 않아?
아보카도 맛있어.
과일을 썬다고 시간이 좀 걸리나 봐.
아니, 바닷물에 이게지가 다 달래.
어디?
오, 아, 이거 이렇게 하니까 막 밑에 요거트 된다.
음, 맛있어. 음.
야, 이거 한국 가면 하나에 만 원 받는다. 이거 아까 오만 오천 동이야. 오천 원?
이거 좀 주고.
비싼데?
이천팔백 원.
과일 이렇게 챙겨서 들어간 이거, 이 요거트도 그, 학교에서 주는 거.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음, 맛있다.
내일 입을 거면 대략.
저 생각 못해.
아니 너가 처음에 생일 축하 이렇게 시작했거든. 근데 돈이 생일 축하. 아 진짜. 아 웃긴다. 지금 너무 시원해서 깜짝 놀랬다고.
아까 갔어야겠어.
음. 맛있어?
맛있다. 그냥 환타입니다.
아, 숟가락 너무 귀여워니? 진짜. 맛있어? 우리가 그때 먹었던 거랑 맛이 비슷해?
어제 어제보다 조금 더 깔끔해.
어, 진짜. 어, 근데 왜 이리 콜라 밍밍해졌지?
이거 얼음 빨리 엄청 빨리 녹아. 내 거도 밍밍해졌어.
엄청 밍밍하다. 요.
일로 할인 받아줄까? 우리 돈도 나오고.
근데 십 퍼센트 받으면 더 좋긴 하지. 오, 맛있다.
싸다.
일단이. 근데 맛있지 않아?
면을 넣으면 조금 달라지지.
음. 더 줄까? 여기 엄청 많이 준다. 국물이 좀 적게 느껴지나.
좀
응. 이거 소고기겠지? 소고기 조금 버리고도 먹어도 되지. 소스 세 개를 믹스했어요. 간장이랑 칠리랑 칠리 맞나? 음. 음. 좀 짭짤한데 맛있다. 숙주 안 넣은 사람.
나 먹었어.
나 숙주 좀 더 넣었는데?
너 다 먹어?
응, 진짜? 고마워.
근데 예은이 왜 이렇게 국물이 없지? 면이 많은가?
국물이 없어. 그런 거 같다. 나만 면이, 나만 국물 너무 없네.
<laughs> 아니면은 사장님한테 국물 좀 더 달랄까?
이거는 어떻게 말하지? 국물, 육수,
응.
수프라고, 하- 수프라고 했어.
내가 국밥 먹을 때 쓰는 전설의 국물. 안 돼. 안 떨어져.
잠깐만.
진짜 맛있어.
와우. 아, 불어주시나?
와.
와.
환타는 역시 오렌지 아닌 파인이 맛있다고. 딸기는 좀 아니었다, 나.
포도는? 난 포도도 좋아하는데.
포도 없어졌지 않아?
언제?
포도 왜 안 보이? 환타 포도 있나?
어, 있지.
아, 그래? 없어진 줄 몰라.
자, 이제 고급 빙수 먹으러 가입시다.
저, 내, 저 지갑이 거기 있다.
아, 배불러.
빙수다. 맞아. 차가 솔직히 조금 무섭. 차가 좀 무서워. 그리고 차랑 그 인력거 있잖아.
나 누나를 팔아먹었어.
아.
여러분, 좀만 멈춰주세요. 고, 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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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서로 누나를 팔아먹지
나 간다, 나 간다. 나 치면, 나 치면 니네가 손해.
아, 야, 넘칠 것 같은데, 여기 이거부터 안 넘쳐.
그냥 조금 멀어도 아는 대로 가자.
봤는데, 아이스크림.
좋아. 나 아이스크림 좋지. 근데 우리 빙수 먹는 아이스크림 또.
근데 나 둘 다 먹을 수 있긴 한데.
어.
먹을까?
그래?
아니, 하나 사서 나눠 먹을까?
하나 사서 나눠 먹자. 진짜. 오, 뭐야. 아니, 너무 익숙한,
어.
너무 익숙한 애들이 많은데.
재밌어?
맛있어?
초 상위 호환 버전 엄청 맛있어. 음.
상위호환이야? 하긴 우리나라
맛있다.
응.
우리나라 대형 식품 회사들이
Yes.
여기 그래도 길거리에 쓰레기통이 잘 돼 있다, 그래.
응. 야, 여기 한국 길거리 보면 깨끗한 듯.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어.
<laughs>
그 말은 맞는 거 지금은 맞는 거.
쑥 들어가서 깜짝 놀랐어.
진짜 맛있다.
이거 약간 그 허쉬바랑 비슷하다.
응.
이거 봐.
어, 야, 지금 네 옷이랑 딱 너무 잘 어울려.
음.
머리에 꽂아도 될 것 같아. 머리에 꽂아봐.
예쁘다. For you.
와.
그래?
근데 라스토도
망비. 오, 으리으리하다.
야, 근데 이건 이름이 진짜
와, 무슨 빙수집이, 와. 이야, 장난 아니야.
아,
와.
음.
뭐 먹고 싶어? 이거?
망빙.
망고빙수 먹자.
망빙? 무조건 망빙?
와, 망빙 여기서 아주
한국인. 살짝 중국인들은 뭔가 우리들도 예쁜 카페 가면 사진 찍잖아.
예쁘다. 진짜. 맞아.
그런 느낌.
응.
근데 여기는 진짜 화려해.
여기서도 예쁜 카페 있는 느낌?
뭔가.
근데 이거 어떻게 온전한 애가 떨어졌냐?
어, 근데 이거 딱 그 핀이랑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예쁜 걸 찍었어?
이건 뭔지 검색해봐야지.
어? 뭐가 다른 거지? 어?
잘 놀아준다.
<laughs> 야, 무슨 무슨 근데 그래도 진짜
야, 이런데 아열대 기후에서 제, 뭐 널리 재 그러니까 그 핀이랑 진짜 똑같이
그러니까 진짜 예쁘게 생겼어.
음 진짜 트로피칼 하면 트로피칼 하면
생겼어. 예쁘다. 아열대 기후에서 많이 맞춰볼래?
향도 나?
나도 맡아봐야지.
아, 은근히 나.
응.
은근한 꽃향.
어, 난다, 난다.
오!
난다, 이거.
가, 가. 이렇게 있어.
이 꽃 진짜 예쁘다. 내가 여기서 본 꽃 중에 가장 예쁜 것 같아. 와, 내일 바로 출근이라는 게 진짜 안 믿긴다.
그거는 좀 있어서는 안 될 일.
대박이지? 내일 심지어 그리고 두 개나, 있- 미팅 두 개, 세 개나 있다.
있어서는 안 될 일이야.
미치다.
아,
우와, 장난 아니다. 영상 못 찍었는데.
어, 테, 테 동영상.
엥? 어, 왜, 왜? <laughs> 딱이다. 와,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뭐야? Thank you.
Thank you.
어, 이건 뭐야?
근데 이거, 와, 이거 왜 이래, 근데.
와인?
찹쌀떡.
어, 이거 코코넛 가루다.
응, 나 먹어봤어.
오, 이거 다 맛있는 거네. 이거 완전 한국인데?
코코, 얘 뭐라 했지? 얘 코코아 가루라고.
아니요, 코코넛이요.
아, 코코,
누가 봐도 하얀색 아닙니까?
<laughs> 코코아, 코코아 가루. 아, 너 되게 예쁘게 빻다.
맞아.
야, 진짜 맛있어.
어, 이거 미쳤네.
맛있다니 정말 다행이야.
정말 고마워.
생일 축하해.
고마워.
오래 살아.
웃는 게 진짜 예쁨.
웃는 게 이뻐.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나 약간 웃는 거 예쁜 남자 좋아하거든.
어, 남자친구 여기서 찾아보라 했지
어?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boyfriend?
그렇다고, 그렇다고 내가 반한 건 아니고.
않습니까?
얘는 좋다.
너무 장거리 연애긴 하다.
<laughs> 물어볼까?
근데 얘 이게 근데 얘 이제 최, 최 해변도 나트랑에 있는데.
비행기 타고 다섯 시간 비행기 탈 수 있냐고?
근데 망고가 그 약간 그런 맛이거든? 한국에 오면 그 인공적인 뭐 그런 거 있는 거 알아?
응?
몰라.
근데 여긴 없어. 그 약간 이게 망고구나.
응.
응, 그
당신 유죄야.
베트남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남자친구 찾았다 지금.
야, 오늘 기사 아저씨가 거의 예언자였네, 예언자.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약간 우유 빙수.
음, 땅콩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다.
땅콩하고 망고랑 은근 어울리지 않아?
응.
어, 잘 먹네.
어?
아니, 약간 됐는데?
<laughs> 자동, 이거 <laughs> 자체적으로 무빙, 뭐라 하냐, 이거를?
플리즈.
무빙 워킹? 엥? 이거는 가족들 거. 이거는?
야, 너 새우소금이랑 후추 아까 말했잖아.
어, 나 후추.
후추 여기 앞에 있는 애.
아, 그라인더 되는 거지.
그라인더가 돼 있대.
어. 만약에 근데 너도 선물 받으면 이게 좋을 것 같아? 저게 좋을 것 같아? 진짜? 오케이. 그냥 얘로. 엄마 마카다미아. 칼리가 말한 옥수수, 옥수수 과자. 주고 싶은 친구가 있는데 너무 큰 것 같아.
망가오슈아 뭐야? 오만 삼천 원?
어우, 야, 씨, 각이 안 나온다, 야. 아노가 아니었으면 아무리 가까워도 그래 타야 됐겠다.
맞아.
거의 뭔가
아노바 최고. 어? 왜 아노바가 저기 있지?
저기 맞아 근데?
노바 노바.
아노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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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엄청나다.
엘리베이터는 지금 많은 사람이 탄 줄 알겠지?
왜냐면 뭐 인식 못하는 체중계도 있어가지고.
한번 해볼게. 어, 다시, 다시 해야겠다.
너 체리씨 되게 많이 샀구나.
뼈라서 아파.
멍들겠다네.
네가 준 거 눈 부분 있잖아. 네가 비싼 거라 해서 내가 이 눈알 부분 목에다도 붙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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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
진짜?
어. 나는 그 쪼가리 난 거 조금 더 걱정되는데 붙이거나 그렇게 해.
어, 진짜 그렇구나.
쪼가리가 뭐야?
느낌 되게 좋다. 이 눈알, 눈알이랑 입에 이거 여기 목에 붙어있는 거.
눈알하고 입.
그건 근데 왜 있어?
도원아 짱이다.
무엇이 마음에 든다니 좋구나.
싸우는 건 아니겠지?
생일 축하 노래 부르면서 들어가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
아, oh my god.
축하합니다. 아!
와, 고마워.
와, 어, 뭐야? 와, 이거 뭐야? 어, 어떻게 했지?
주문 제작했어.
제작했어.
주문
진짜?
어.
제작했지.
아, 감동이야.
야, 조심해, 조심해.